은행원들이 부자들을 많이 만나다 보니 자연스럽게 알게 되는 사실이 있습니다. 돈이 많은 사람들은 공통된 특징이 있다고 하는데요. 단순히 절약하는 습관이 아니라 심리적인 패턴, 과학적인 사고방식, 그리고 풍수적으로도 특별한 점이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은행원들이 말하는 진짜 부자들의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1. 부자들은 공간을 다르게 쓴다. 부자들은 공간을 단순히 생활하는 곳이 아니라 돈을 버는 구조로 만듭니다. 집과 사무실의 배치를 신중하게 설계하며 특히 돈이 모이는 방향을 고려해 책상이나 금고를 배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현관과 거실이 깔끔해야 재물이 들어온다는 풍수 원칙을 따르기도 하고 물의 기운이 재물을 상징한다고 믿어 어항이나 분수대, 식물을 활용해 공간의 흐름을 조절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공간 활용은 단순히 풍수적인 개념을 넘어 심리적으로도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연구에 따르면 깨끗하고 정리된 공간에서는 뇌가 더 효율적으로 작동하고 생산성과 집중력이 높아집니다. 반대로 어수선한 공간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증가시켜 의사결정력을 떨어뜨리죠. 그래서 부자들은 불필요한 물건을 줄이고 미니멀한 환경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습관은 과학적으로도 증명되었습니다. 깨끗하고 체계적인 공간에서 생활하는 사람들은 재정관리 능력이 뛰어난 경향이 있으며 이는 결국 부자가 되는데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즉, 돈을 많이 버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것은 돈을 다룰 수 있는 환경을 먼저 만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자가 되고 싶다면 가장 먼저 자신의 공간을 점검하고 깨끗하고 체계적으로 유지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2. 부자들은 감정 조절을 잘한다. 돈을 잘 버는 사람들은 충동적인 소비를 하지 않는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스트레스를 받으면 쇼핑을 하거나 감정적으로 소비하는 경향이 있지만 부자들은 돈을 쓰기 전에 반드시 이것이 진짜 나에게 필요한가? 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집니다. 즉흥적으로 소비하는 것이 아니라 신중하게 의사결정을 내리는 습관이 몸에 배어 있는 것이죠. 이러한 태도는 단순한 절약 습관이 아니라 뇌의 작동 방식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기능적 자기공명 영상 연구에 따르면 부자들은 돈을 사용할 때 합리적인 판단을 담당하는 전두엽이 활발하게 작동하는 반면 재정적으로 어려운 사람들은 감정적인 반응을 담당하는 편도체가 더 활성화된다고 합니다. 이는 곧 돈을 다룰 때 감정이 아닌 논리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부자가 되는 중요한 요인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결국 재정을 건강하게 관리하려면 감정적 소비를 줄이고 돈을 사용할 때마다 한 번 더 생각하는 습관을 기르는 것이 필요합니다. 3. 부자들은 돈의 흐름을 읽는다. 돈은 고여있는 것이 아니라 흐르는 것이다. 풍수에서는 돈도 하나의 에너지로 보고 그 흐름이 원활해야 재물이 모인다고 합니다. 실제로 부자들은 돈을 절대 한 곳에 묶어두지 않고 자산을 여러 형태로 분산해 관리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부동산, 주식, 사업, 예금 등 다양한 형태로 재산을 배분하며 돈이 자연스럽게 순환하는 구조를 만들려고 합니다. 이는 단순한 투자 전략이 아니라 돈이 멈춰 있으면 기회도 함께 정체된다는 생각에서 비롯됩니다. 현금 유동성이 높을수록 재정적으로 유리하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금융위기 때 무너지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모든 돈을 한 가지 자산에 집중시켜 놓았다는 점인데요. 반면 부자들은 위험을 분산하면서도 언제든 기회를 잡을 수 있도록 유동성을 확보하는 전략을 사용합니다. 돈을 단순히 모아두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불어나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결국 돈이 머무르지 않고 계속 흐를 수 있도록 관리하는 것이 장기적인 부를 이루는 중요한 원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4. 부자들은 시간을 돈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한다. 부자들은 시간이 곧 돈이다라는 개념을 철저히 이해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돈을 많이 버는 것이 목표가 아니라 시간을 절약하고 그 시간을 가장 가치 있게 활용하는 데 집중합니다. 이를 위해 불필요하게 소모되는 시간을 줄이고 비효율적인 일은 과감히 아웃소싱하며 생산성을 높일 수 있는 자신만의 루틴을 만들어 둡니다. 이러한 태도는 과학적으로도 입증된 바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성공한 사람일수록 기회비용을 철저하게 계산하는데 어떤 일이 발생했을 때 이 시간을 내가 직접 써야 하는가를 먼저 고려합니다. 반복적인 업무는 위임하고 자신은 더 중요한 의사결정과 장기적인 목표 설정에 집중하는 것이죠. 결국 시간을 어떻게 전략적으로 활용하느냐에 따라 부를 쌓는 속도도 달라지며 시간을 가치 있게 쓰는 사람이 자연스럽게 더 많은 경제적 기회를 얻는 것입니다. 결국 은행원들이 말하는 부자들의 특징은 단순히 돈이 많다는 것이 아니라 돈을 대하는 태도와 다루는 방식이 다르다는 점이었습니다. 돈이 잘 들어오는 환경을 만들기 위해 공간을 정리하고 감정적인 소비를 조절하며 돈이 자연스럽게 흐를 수 있도록 관리하고 무엇보다도 시간을 가치 있게 사용하며 삶을 설계하는 것이죠. 부자가 되는 길은 특별한 몇 가지 행동이 아니라 작은 습관들의 차이에서 시작됩니다. 오늘부터라도 내 주변을 정돈해보고 소비 전에 한 번 더 생각하고 시간을 더 소중히 여기는 연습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 작은 변화들이 쌓여 어느 순간 여러분도 부자가 되는 길 위에 서 있을지도 모릅니다. 중요한 건 한 걸음씩 꾸준히 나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이 더 풍요로워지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정중하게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